아, 근데 오빠, 나 뭐 달라진 거 없어?
어. 머리 바꿨니?
머리? 어제랑 똑같거든? 오빠 어떻게 내 머리 스타일도 몰라? 우리 헤어져.
아, 어제보다 더 예뻐진 것 같아.
그럼 어제까진 못생겼단 소리야? 우리 헤어져.
립스틱 색 바뀐 것 같은데?
우리 헤어져.
아, 도대체 뭐가 바뀐 건데?
목이 없는 여격투가는 여격투가가 아니야.
아, 그랬구나. 아, 미안.
뭐가 미안한데?